자, 여기에서는 여기가 how로 바뀌고요. 여기에 in을 넣어줘야 되겠고 excited, so high. 자, many 뒤에는 복수가 오고 much 뒤에는 단수가 오죠. 여기 countries 복수니까 many가 필요하겠지. 그 다음에 뭐 이거 접속사 분사 구문이라고 생각해도 되는데 그냥 간단하게 전치사 뒤 동명사. 자, highly는 매우라는 뜻이에요. high는 형용사, 부사 다 쓰여. 자, 그 다음에 so하고 such의 차이는 자, so, as, too, how. 얘는 형, 어, 명의 순서를 가는 거고요. Such, quite, what. 이 세 가지는 요 세 가지는 어, 형, 명의 순서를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 a의 위치가 중요하다는 거야. so나 such는 의미는 똑같아요. 근데 이게 원래 원문에서는 a가 여기가 아니라 여기에 있었어. 그러면은 그거는 such가 맞는 거야. 어형 명이니까. 근데 쌤이 이거 위치를 a의 위치를 여기서 일로 바꿨어요. 그러면 답은 so로 바뀌어야 돼. 자, 그 다음에 여기 excited는 이게 주격 보어 자리니까 사람 감정이기 때문에 중학교 때 많이 했죠? 수동으로 나타낸다고. 자, participate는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가서 숙어로 어디에 참여하다. 즉 얘는 자동사. Participate. 그러니까 이거는 자동사 숙어예요. 암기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하죠? 삼형식 완전이기 때문에 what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What은 무조건 앞에 전치사가 있건 없건 무조건 뒤에가 불완전해야지. 자, 여기는 조금 이따 보고 that도 조금 이따 보고요. tight이 아니라 tightly.
그 다음에 was는 빠지고 had made로 바꾸고요. Herself 좀 이따 보고 여기다 was. 자, 여기는 이렇게 돼서 수동태. 자, serve는 옆에 보니까 제공하다, 음식을 서빙하다. 그러니까 이 음식들은 서빙 되는 거잖아. 그지? 뒤에 바로 전명구가 왔고, 그죠? 그러니까 목적어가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수동태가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herself는 이거는 강조용법이에요. 자, 여기 보니까 it이 목적어가 있죠? 재귀용법은 우리가 보통 배운 거는 이제 재귀용법이야. 목적어 자리에 쓰이는 거야. 그러니까 목적어는 근데 두 개의 자리가 있죠. 동사 뒤, 전치사 뒤. 그렇지 않고 나머지는 강조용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녀 스스로 그것을 만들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보니까 과거 시제 동사지? 그래서 현재 완료, 요거는 이제 과거 완료를 써서 대과거를 나타낸 거고, 자, 과거 시제 동사와 현재 완료는 같이 못 써요. 그래서 우리 그 과거 시, 저기 특정 과거가 등장할 땐 현재 완료 못 쓴다 이런 거 배웠잖아. 자, 그 다음에 문장 구조는 여기가 주어 동사인데 여기가 다시 또 주어 동사가 될 순 없다는 얘기야. 이렇게는. 그래서 피삭으로 갔는데 이거를 설명해 주면서 여기서 후치수식 이렇게 여기에 신성한 계곡의 산 경사로에 위치한 역사적 장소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제 <clears throat> which was가 생략이 되어 있는 구조겠지. 근데 was만 딸랑 들어가면 동사가 돼버리기 때문에 안 돼요. 수동태 동사잖아. 그 다음에 여기는 were placed, 놓여져 있습니다. 매우 이제 빽빽히 라고 해석되는 여기에서는 지금 얘를 꾸며주는 동사 수식 부사야. 자, 그 다음에 이 that절은 앞에 보니까 감정 나오죠. amaze. 나는 놀랐어요. 그래서 이 that절은 명사나 형용사 that절이 아니라 부사절 that절이라고 하는 거고요. 부사절은 당연히 완전해야 돼. 그 중에서도 감정의 원인 용법이라고 합니다.
to부정사의 감정의 원인용법이랑 그래서 해석하는 방법이 똑같아서 뭐뭐 해서. 그래서 나는 놀랐습니다. 그 거대한 돌들이 매우 빽빽하게 함께 놓여져 있어서. 그러니까 이 벽들을 위한 거대한 돌들이. 그 다음에 여기 adjust는 자동사로서 사용된 거예요. 그래서 adapt. Adapt가 적응하다죠? 조절하다는 타동이겠지, 그지? 근데 여기는 자동사로 사용됐기 때문에 수동을 안 씁니다. 자, 여기에서는 위치가 where이 되겠고요. 자, 여기는 이렇게 후치 수식 들어가는 구조인데 영어에서는 후치 수식 들어가면 언제나 거기는 주격관계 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생략이 되어 있죠. 그래서 요거까지, 요 be동사까지 보고 나서 보면은 이거는 be used to 부정사가 되는 거야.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다. 근데 저게 ing가 되면은 be used to ing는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해지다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얘가 이제 주어가 되는 거고요. 여기는 과거 시제 동사 자리야. 그러니까 능수동처럼 생각했다면 그건 함정에 걸린 거고요. 요건 과거 시제 동사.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주어가 없죠. 그러니까 이건 주격이야. 근데 of which 들어가면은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 be동사가 우리가 인디아나 존스 영화에 있다. 있다고 나는 상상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일형식이에요. be동사가 이다라고 해서 이다나 되다는 이형식이고 있다는 일형식이야. 그러니까 완전하니까 what이 아니라 that을 써줘야 돼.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모든 직원들과 다른 자원봉사자들. 더 일찍 여기에 도착한 이 사람들은 하고 여기는 또 과거 시제 동사 자리야. 그러니까 능수동 문제가 아니었던 거예요. 함정이었던 거지. 그 다음에 beat은 때리다는 이거는 타동사인데 뛰다 할 때는 이거는 자동사예요. 그러니까 이거 수동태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게 아니라 얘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수동을 안 써요. 수동 못 쓰지, 못 씀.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work가 1형식이어서 이게 완전한 구조예요. 그치? 이 장소를 일하진 않겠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하니까 관계부사 where이 들어가 줘야 돼. 자, 여기는 s를 붙이고요. 그렇지. 자, 여기는 allow 동사가 5형식 동사인데요. 여기 목적격 보어야. 그래서 대부분의 5형식 동사들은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를 가지는 거예요. 무슨 사역 동사는 동사 원형, 지각 동사는 동사 원형 ing 이 두 가지를 가지는데 대부분의 5형식 동사들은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 물론 5형식 동사를 또 외워야 되는 문제점은 있지. 자, 그 다음에 이 문장 구조를 보면 주어 동사고 여기 목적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돼야 돼. 아무리 앞쪽에 선행사가 시간과 관련된 단어가 있어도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 이런 거 따져서 완전 불완전 따져야 돼. There은 이거는 여기 부사예요, 부사. 명사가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는 주어가 없지? 그러니까 이건 주격 관계대명사 또 which가 돼야죠. 그 다음에 having completed. 자, 요거는 완료 부정사라고 하는 거예요. having pp. 자, 완료 부정사는 언제 사용하는 거냐면 주절보다 과거. 여기가 이제 주절이거든. 우리는 기차로 이 근처의 유적지에 갔다. 여기가 이제 주절인데 주절보다, 그러니까 여기 간 거보다 이게 먼저 일어난 거야. 우리의 자원봉사 일을 끝마치는 게. 그래서 해석은 뭐뭐 이후에, 우리 일을 끝마친 이후에. 원래 분사구문은 뭐뭐 하면서라고 많이 해석했죠. 그 다음에 이 deeply는 좀 웬만하면 암기하세요. 원래는 deep이라는 단어가 형용사, 부사 다 쓰이는 거야. 깊이, 깊은 이렇게. 근데 특정 동사들은 move는 deep 대신 deeply를 써. 이런 거는 그냥 어쩔 수 없이 암기하는 수밖에 없어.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앞에 선행사가 없어. 얘는 형용사잖아. 그래서 그 아이들은 그들이 가진 것에 대해 감사해 했습니다. 행복해 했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좀 어떤 면에서는 암기가 돼야 될 것 같은데, 비록 그들이 많은 것을 가지고 있진 않았지만, 그러면 셀 수 있는 대상 아닌가요? 근데 여기서 much를 쓴 거는 그 사람이 가지는 거가 사물일 수도 있지만, 다른 개념일 수도, 다른 거 정신적인 것도 포함되잖아. 그래서 much를 쓴 거야, 작가가. 근데 우리한테는 헷갈리기 때문에 좀 암기해야 돼요. 그 다음에 그냥 s가 있냐 없냐 차이인데, 없으면 뭐뭐 옆에야. 대부분 해석이. 그 다음에 이게 있으면 뭐뭐 외에. 그러니까 뭐뭐에 더하여. 그러니까 고고학적 일에 더하여 우리는 이런 일도 했다는 얘기 아니야. 그죠? 근데 이렇게 되면은 고고학적 일 옆에서 조금 말이 이상해요.